다들, 다들 게임 일단 파, 방을 파놓죠?
응?
온라인, 온라인.
쥐, 어, 형이 팔 거야, 형.
오케이.
어, 쥐가 파죠. 어, 쥐 파주고.
그리고 이거 비밀번호는요, 별 표시로 암호화 안 돼가지고, 아, 아예 화면 가려야 돼요.
화면 가려. 음.
어?
알겠죠, 테스토님? 들어올 때 비번, 아, 화면 가리고 들어와 달라는 거예요?
와, 이거 생각난다.
아,
이거 작년에 진수가 졌잖아, 그때. 맞방 맞았잖아.
그랬지. 두드려 팼지.
그랬지. 음, 그랬지. 음.
뷜랑 유튜브에 맞방 맞는 영상 있잖아.
어, 그거 재, 재미없는 거?
개재밌는데?
<laughs> 오케이.
<laughs>
게임 금방 깔리네. 게임이 가볍네요.
음.
어, 게임 가볍네.
가벼워, 가벼워.
네. 게임 재밌어요, 그리고.
이거, 그래요?
음.
자, 음.
그, 저거 뭐 온라인 어떻게 들어가요? 아이디 알려줘야죠.
자, 온라인 그 들어오시면 되고 방제랑 비번은 저기 적혀 있습니다.
방 좀. 음, 오케이, 오케이. Find game. 예, 오케이.
아, 예, 예, 예.
방제 일, 이, 삼, 사 이거야?
음.
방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 방이 근데, 어, 방이 유일한 방이네, 이게.
예, 그거야.
<laughs> 어, 유일한 방이네.
예. 우리 우리 게임 한다고 다 나가줬네.
아이고.
아, 맞네.
음.
우리밖에 없네.
렉 걸리지 말고 음, 쾌적한 환경에서 하라고.
우리만 하는 게임은 아니지? 예.
이거 아이디 만들어서 들어오세요.
게임.
이거 아이디 안 만들면 플레이어로 떠갖고 누가 누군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아이디 만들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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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어, 어떻게 만들죠?
들어오세요.
자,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요, 뭘?
그 위에 빈 공간 아무거나 치면 돼.
빈 공간?
아, 근데 냅, 냅둬 쟤는 어차피 플레이어 한, 한 명만 했으면 되죠.
저 에스디 누구야?
아니, 근데, 아예 쳐야 돼.
에스디.
아예 안 치면은 안 들어와져.
저 에스디 누구야?
민수 형,
그러니까 나, 나 게임이 안 들어가.
나야, 나.
게임이 안 들어가죠.
아, 그래.
빈 공간에 치라고?
그
어, 비, 빈 공간. 그, 플레이 닉네임 옆에 보면은 그냥 박스 눌러.
네네.
플레이어 닉네임 자체가 없는데?
name이라고 없어?
헤헤헤헤.
Name?
헤헤헤.
<laughs>
헤헤.
방 이름 위에 name 막 이런 거 없나?
안 답답해요. 예.
아, 여기 있다. 어, 아닌데?
아, 기다려봐. 내, 내가 알려줄게. 우린 같은 팀이니까. 자, 뭐?
어, 뭐야? 왜 팀이야? 왜 팀이야?
아, 그러면 그, 파, find game 누르면은 방이 뜨잖아, 훈아.
음, 네.
일단 방에 들어가지 말고 그 위에 보면 name 있지, name.
아, 이거? 오케이.
어, 그 옆에다가 아무거나 쳐.
N N A M E.
오케이. 클릭하고.
어. 아, 잠깐만.
아니, 형.
아, 내가 뭘
형.
<laughs> 아, 아, 아.
리가 없잖아. 아, 형!
아닌가 이건?
아, 형!
어?
아, 미안.
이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아, 어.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예.
들어왔어?
재밌어. 아, 재밌어.
<laughs>
어, 재밌어.
오케이.
아, 나 닉네임 바꿔서 와야겠다.
됐다. 아, 왠지 게임이 안 들어가지더라니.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였구나.
음.
음.
이것도 내기야?
어, 네.
이거 내기?
어, 모내기.
<clears throat>
아,
아, 네, 내기가 재밌는데.
와.
맞방 맞기 하자.
그럼 진짜로 지, 집에 찾아가서 때려야 되는 거야?
뭘 맞아, 광성아, 뭘.
진수 형 복수할 수 있어.
에. 나 존나 세게 때릴까, 그러면은.
나, 나, 우리 약하게 때렸었잖아, 근데 우리는.
그러면은, 그러면은 꼴등이 저기 맞방 맞기? 다섯 명한테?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꼴등이 마감맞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이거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고합니다. 현대
개인전으로?
고.
스택이야.
이거 개인전에, 개인전에 그러면 개인전.
현대 스택이야.
이거 연습 게임 없어?
어, 개인전, 개인전.
오케이,
어,
연습 게임 없어?
맞방 맞기.
없어, 없어.
아니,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뭐 그냥 그 젠가랑 똑같은가?
어, 없어, 없어.
어, 뭐야, 왜 그래?
어, 똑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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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예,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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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저 또, 또 맥주병 던지기 아니야.
똑같아. 예.
형, 맥주병 왜 던져요?
이거 올라가는 게 shift고 밑에 내려가는 게 컨트롤이야.
아, 이거.
아, 오케이.
맞아, 맞아. 음.
이거 근데
아, 이거 진짜 게임 개빡센데.
<laughs> 이 새끼 또 저거 하네.
이거 위에 올려야 되지 않아?
왜?
아닌가?
안, 안 해도 돼. 나다!
<laughs>
아니, 이거 그 단판인가요?
이거.
시진!
어?
어, 뭐야, 왜 그래?
오!
시진!
오, 왜 그래?
아니 벌써 이런 스킬을 쓴다고?
이거 내가 보기엔 진수 맞박 또 맞는다.
시진!
오,
시진!
사스가 월드 챔피언.
오,
좋아, 좋아. 그리고 다음 턴.
오,
벌써 저런 스킬을 쓴다고?
<laughs>
와, 아니 고인물들밖에 없잖아.
<laughs>
아, 이 새끼가!
저걸 어떻게 해?
여호, 이거 욕이라니!
어허, 우리, 어, 여기라니.
어, 저 어떻게 하지?
음.
오른쪽 마우스.
거기서 거기, 거기, 어, 거기 쓱 하면 돼. 진짜 쓱 하면 돼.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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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거 아니야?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약간 핸드 시뮬레이터 느낌 나네 이거.
어, 훈이니 고!
그냥 저 왼쪽 삐져나온 거 그거 빼면 돼.
어, 삐져나온 거 빼, 빼면 돼.
응, 안 해?
<laughs>
스벌. 어,
어,
오,
어, 훈아, 그거 위로 해봐.
어, 씨.
아, 깨버렸네.
어떻게 올라간다고?
어, 아, 깨버렸네.
야, 근데 진짜 저거 해도 걸쳐서 안 무너져.
아. 저 매니 거 빼면 돼요. 예.
훈아, 그거 먹어봐.
어, 뭐야, 나 맞췄는데?
누나 시간 제한 있다, 오른쪽 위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 어, 어, <laughs> 이, 일, 놔야 돼, 놔야 돼.
어,
아, 휴.
아, 넘어가네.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이다음 누구, 이다음 누구야?
나, 나, 나 아닌가?
아우, 씨.
아, 아니네.
어, 오케이.
형독이네, 형독, 민수.
자.
민수 형, 민수 형.
<laughs> 야, 민수 아직 거기, 그런데.
형, 그거 보수 좀 해놔. 어.
아, 보수 좋아.
오, 오, 이걸 고친다고?
어, 나이스.
오,
오!
와.
와!
오, 오,
저거지, 저거! 쥐야지.
저거 빠르게 빼면 돼. 빠르게 빼면 돼.
어, 빠르 빼면 돼.
오,
빠르게 빼면 돼.
삭 하면 돼, 삭. 그렇지!
<laughs> 오케이.
아, 이러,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역시
야, 고였어.
어.
고인물.
고였어.
어.
야, 보통 아니네. 이걸?
아?
아!
와!
어!
와! 와.
어!
진수 한 대 정립, 한 대 정립.
오케이, 한 대.
오케이, 한 대. 자.
네, 나 이번에 진짜 세게 때린다.
아, 아.
이번에 진짜 진수야 편집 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laughs> 미친, 미친 새끼.
자,
젠가를 때렸어.
어, 어,
어.
고.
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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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오.
어.
어? 어, 저거.
아, 어.
오. 야, 내,
가자, 빨리 가자, 얘들아, 빨리 가자.
내 턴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아.
<laughs> 나는 훈이가 걸려서 좋겠다. <laughs>
나도.
아, 아, 아.
어, 광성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어! 와, 이게 안 넘어진단 말이야?
와, 야, 야, 당근에?
말도 안 돼.
답답해 하는 거.
쥐님의 멋진 인성 젠가에 담아
어, 어,
아, 나 해볼까?
보여주세요.
어, 어,
훈아.
그,
어.
어. 어, 그거,
훈아, 그 들고 위, 위로 쪼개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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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벌써 그런 스킬을 배워버렸네.
오, 훈아! 훈아!
어.
어,
빨리, 빨리 배워,
금방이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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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역시.
금방이지, 금방이지, 금방이지.
무게 되나, 무게?
어! 백만 유튜버 욕한다!
금방이지.
어, 욕한다!
<laughs> 어, 인성 논란?
<laughs> 아, 이걸 이렇게 간다고?
인성 논란, 어.
이걸 이렇게 간다고?
아, 이런, 이거.
아니.
아, 어디 가실까요, 형님, 과연?
음.
이거 확 빼버려.
백팔십, 백팔십.
와.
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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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자, G턴, G턴. 음.
과연 또 무슨 쇼맨십을 보여줄까요?
어, 뭐야.
어, 거기로 한다고? 오!
오!
아.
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아, 왜
이건 에바야.
아, 이건 너무 무리수였고.
가운데 걸 빼?
이거는
너무
왜 가운데
무리수고.
정리했고,
걸 빼?
어.
지하 G스택 정리. 어.
오케이.
쥐한, 쥐한대 정립.
어.
쥐, 쥐형이 걸리잖아? 술래되잖아? 그러면 이제 그 이마 깨진다, 가면.
어, 이마 깨진다.
이거
부순다, 부순다.
이마 공개된다.
어. <laughs> 좋아, 좋아. 내 차례구만.
어, 어딜 만지는 거야? 어.
어.
<laughs> 어허, 어허.
어.
두두두두둔.
아유, 또.
아, 이거 헛수작이죠, 이거?
두두두두둔.
진수야, 이러다 너, 너가 간다, 또.
두두두두둔.
이건 뭐야?
진수야, 너 그때도 이렇게 하다 갔어.
와.
두두두두둔.
와, 미쳤다, 이거.
와우, 쉣!
<laughs> 저 뭐야.
와우.
변신, 변신 로봇인데?
아니, 이거 마인크래프트야?
<laughs>
아, 이 새끼 보스라, 이 새끼.
오, 다시, 오케이, 보수, 보수. 보수 좋았다.
아, 씨.
와, 진보 대 보수.
어.
와.
<laughs>
<laughs> 그거 안 나오나 했네. 오케이.
아, 이게 뭐해? 어, 너무 밑에는 안, 제일 밑에랑 제일 위가 안 뽑아져.
뭐야.
오.
오!
오. 자, 게임 좀 틀릴게 가볼까요?
어?
에, 뭐?
<laughs> 사람, 사람한테 던졌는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지는 거야?
<laughs> 어?
훈아, 네가 손해야.
<laughs>
<laughs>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안 되겠네.
오.
어.
훈아, 흔들어놔. 그냥 딴 거, 여러 개 흔들어놔.
음.
이렇게 빼놔야겠어.
딴 거 뽑아, 딴 거.
아, good good.
에이, 야가다, 야가다.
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이 초 남았, 이 초 남았어, 이 초 남았어.
근데 그거 빼, 그거 빼.
어?
아.
어.
어,
어.
아, 위험한데, 이거.
어, 좋았다. 이거 애매하다. 이거 애매해.
손이 통합.
예, 이거
아,
어, 이거 살, 살짝
애매해.
애매해. 아.
흔들리는데? 벌써? 바람 부는데?
음.
난, 난 중립이야. 어.
그니까, 냄새 난데. 어, 거기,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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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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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아, 나이스. 그래, 어?
와우.
아,
이런 거
아,
이거지.
아,
배웠어.
어.
빡고수, 빡고수.
잘 배웠어. 어.
고급 스킬이야?
<clears throat>
설마 이거, 이거 지진진 열매 갑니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오, 잠깐.
잠깐만, 형!
다음에 누구지?
어, 어, 잠깐만. 좋겠다. 어.
자, 흔들리기 시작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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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하지 마. 십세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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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laughs> 어, 어, 뭐야 저거.
나, 나. 나. 야.
어?
어.
자, 자.
뭐야, 저거.
저기 무게, 저기 무게중심을 해줬는데?
좋아.
아, 이런.
좋아, 좋아.
어.
어. 아, 좋아.
없다, 없다, 닦고 왔어.
난 스미스한 스무스하게 간다.
맥주 없죠? 없죠, 없죠, 이제?
자, 흔들고 있어. 흔들린다, 흔들린다.
저 다음 턴 나잖아. 아.
네. 광성아, 이쁘게 샨샷 한번 쫙 빼. 그렇지! 그래, 오!
어, 어, 살짝 불안한데?
오!
오, 뭐가 꿈틀꿈틀 대는데?
오! 피자 셔터 뭐야?
<laughs>
어허.
어, 피자 셔터 좋아.
어, 어,
아, 아, 아유, 깨뜨렸네.
어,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응, 안녕, 펴. 어.
나 수고.
어?
수고해, 수고.
나, 나, 나 아닌데?
오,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나 아니야.
어.
뭔 소리야? 어.
잠깐만.
오. 형독아, 형독님.
훈아 흔들어, 흔들어.
<laughs>
아, 핫, 핫, 오케이.
형독님. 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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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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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이상해, 이거. 무너질 것 같아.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민수 형 맨 밑에 거 그냥 빠르게 빼, 맨 밑에 거. 어.
어, 뭐야, 팀이야, 뭐야, 광성아?
아, 아 아니야.
어, 팀이야? 뭐야?
아, 팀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티밍 한다고?
아니, 팀이라니.
에반데?
여기서 티밍을 해?
어.
어, 뭐야? 이걸 균형한다고? 와, 타노스.
오, 이거 뭐야? 오, 넘어가요!
오케이.
어, 빡대, 빡대였죠.
민수 형 한 대 정리.
오케이.
지금, 나 한 대, 쥐 한 대, 후, 그
아니, 이거,
아, 젠가가 갈라졌네.
민수 한 대. 아, 젠가.
이거 뭐야, 점수제로 할 거야? 아니면은 한 대씩 다 할 거야?
한 대씩 다 한다.
삼 점 하자. 삼, 삼, 세 번 죽으면.
아,
아, 그, 세 번 죽으면 그 사람 맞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좋다. 오케이, 그거 좋다.
어, 또, 또 개수작이죠?
좋아.
또 개수작이에요?
광성아, 좋아. 어. 아, 좋은 수장이죠. 위험, 위험하게 하는 거지.
오.
어, 씨.
야, 이거 균형의 수호자.
와, 이거 무슨 아트야?
와, 균형의 수호자.
어?
어, 어,
와,
야.
와, 균형의 수호자.
오, 야.
어, 씨. 후님.
<laughs>
야, 맥주병 그만 들어.
스릴 있게 가볼까요?
오, 오, 위험한데?
너, 너한테 안 좋은 거야, 그거.
이거 빼고 하세요, 빼고.
어, 어, 오, 뺐어!
어? 어, 잠깐만.
말도 안 돼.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뺐어, 뺐어.
뭐야, 저 스킬 뭐야? 어,
아니, 이거 뭐야?
뭐야. 처음 보는 스킬이야, 처음 보는 스킬.
잠깐만요. 형님, 잠, 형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뭐야?
뭐야?
뭐야? 너, 내가 왜 넘어가?
개웃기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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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두 개 떨어져서 그래, 두 개 떨어져서.
야, 이게 하나씩 빼신 거야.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와, 이거 버그인데?
와,
두 개 떨어져서 그래, 두 개 떨어져서.
버그잖아. 크라스 쿵 대박이네, 진짜.
여러분들 보고 배우세요. 예, 보고 배우세요.
그라가스 궁.
어, 감사합니다.
아, 리얼 그라가스 궁이네.
어. 끝났네, 끝났어.
아, 개 족같네, 저 남대. 아씨.
아,
야, 개새끼들아. 새끼들아.
진짜 저 삐져나온 거 빼, 위에.
어.
드드드드든.
아.
어.
오, 똑똑해, 똑똑해.
진수야?
저 깨진다, 이제.
오, 오, 위태위태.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저게 방해가 되기. 어, 어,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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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어.
예. 한 턴 쉬었어.
좋아, 가봐, 가봐. 어. 훈님이 이걸 타면 위로 들써?
이거 해줄까요?
아, 그거 좋죠, 그거 좋죠. 아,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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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그거, 어.
이거?
그 부분. 아이, 조금.
오케이.
에.
아, 안전, 안전해. 아직 안전해.
음.
아이씨.
어?
아니, 뭐하는.
나 마시려고 남겨둔
위험 뭐야?
<laughs>
건데, 와.
위험 뭐야?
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어, 어.
아, 미친놈아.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빨리 해, 미친놈아. 어,
어, 어, 어,
어, 넘어가요!
뭐야, 민수야 왜 이렇게 못해?
민수, 민수 한 대 남았다, 민수.
아, 이거.
민수 한 대 남았어.
민수 두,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어, 민수 한 대 남았다.
자, 자, 이제 세트 포인트죠?
예.
한번 공격적으로 해봐야겠는데, 어차피.
아, 공격적으로 해.
그래.
살려줘.
어,
한번 보여줘.
음, 음. 좋아, 좋아.
어, 공사치네?
아, 진지하게 해. 에.
오,
아, 좋아. 광사 그거 조, 조, 힘 조심해야 돼.
오,
힘 조심해야 돼.
완급 조절해야 돼.
좋아, 좋아. 어, 어, 그치, 그치.
오.
야. 좋아, 좋아.
아, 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이제 저기 위쪽 하게 할게요.
아, 나 맞으면은.
네, 이쪽에.
예, 예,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오, 들렸는데, 살짝?
오, 손으로 미는 거 있기 없기. 어. 슬쩍. 아, 거기 안 잡아주고. 어.
자.
와, 저거 하나 떨어지면 다단계인데?
빼기 좋게 만들어놓는데, 그냥? 빼기 좋게 만들어놓는 거 아니야?
와, 이거, 근데 이거, 근데 옆으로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다?
예, 이건
살짝?
그러니까.
예술이야. 이건 예, 이건 예술이야.
아, 됐다. 어.
아니, 더 세게 왼쪽으로 들러.
아, 아,
형독이 한, 한 대만, 한 대만 맞으면 끝이야.
저 완전 빼, 빼기 좋게 만들어놨네.
한 번만, 한 번, 한 번 남았어, 한 번.
이건 거전데? 이건 거전데?
잠깐만.
<laughs> 거저대.
그건 나와 있는데, 그냥?
아까부터, 아까부터 두 개씩 빼주고.
형 보너스. 형 거 보너스.
개꿀인데?
어.
그냥 쳐기만 해도 됐는데? 아이씨.
어.
어, 여유는 여유까지.
개꿀. 어?
어?
어!
아니, 아, 그렇지!
뭐야? <laughs> 아이, 뭐야.
아,
아.
아, 너무 못하네.
아, 개노잼, 개노잼.
아유, 젠가 만져보지도 못했네. 와.
아, 재미없어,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아,
민수 형, 우리 작년에 막 다섯 칸씩 가고 그랬잖아.
아, 재미없어.
아이.
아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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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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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어, 이것도, 이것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시야! 요시야! 요시한다, 요시.
이거 요시가 있어요. 요시가. 요시가 한 거네, 이거.
자, 손, 손님, 이, 이 스택, 이 스택.
이 스택이라고? 일 스택이죠.
아, 이 스택이에요?
일 스택, 일 스택. 네, 그럼요. 네.
우리, 이거, 아싸, 여기 내가, 내가 졌어.
음.
졌는데, 우리 이거 그냥 빼기만 해보자, 서로. 끝까지 한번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아, 드디어 내 차례 오는 거야?
아니, 난데?
아, 너, 아, 내 차례 더 나가더라.
그냥 블락만 해보자, 블락만.
오케이.
아, 민수 형 머리
어,
때려야겠네.
어?
둔피, 둔피, 둔피스트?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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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손을 못 빼요?
둠피스트.
둔피스트, 앞으로 둔피스트!
손을 못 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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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둔피스트!
이게 돼?
뭐야? 어?
이게 된다고?
둔피스트!
이게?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미친.
아니,
아니, 왜 박아놔, 이거.
아, 맥주, 맥주병을 왜 저기 꼈어, 근데? 맥주병 왜 꼈어?
자, 어, 뭐야?
뭐야?
어, 에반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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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야, 나, 아니, 이상하네. 나 오른, 나 중앙 거 있는데 왜 오른쪽이 잡혀?
손이 두꺼웠나 보지.
말도 안 돼.
아니, 너가 오른쪽으로 뺐어, 마우스를.
아, 야, 야, 중앙으로 뺐, 아, 주, 중앙 눌렀는데? 씨, 뭐야.
자, 천천히 빼봅시다.
예.
아, 최대한, 최대한 많이 빼는 걸로.
음.
야, 그거는 공격인데? 뭐야?
아, 이거 한번 툭 하면 둘 개, 두 개 떨굴려고요.
어? 어...
야, 저거 대체 뭐야, 저게.
야, 이거, 이거 아트야, 아트? 내가 예술을 완성해줄게.
아트다, 아트.
예술을 완성시켜줄게.
와!
와, 씨, 뭐야.
와, 씨!
<laughs> 아.
이 스택, 이 스택.
오케이. 아, 이 스택이라고요?
훈이 삼 스택 아니야, 이제?
아, 뭐야, 이 스택이지.
오케이.
아니, 뭐야, 뭐, 무슨, 뭐야. 경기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끝, 끝났어, 끝났어.
여기, 여기서, 예.
어, 끝났어. <laughs> 진짜 긴장 없이 끝났다.
너무 빨리 끝났어, 내기가.
예.
아, 나도 빨리 하고 싶다. 나 언제 해?
아, 지루한데 기다리는 거. 내 차례가 안 와.
아, 야, 이거, 이거 삼, 삼 초 이내로 해. 삼 초 이내로 하기, 삼 초 이내로.
삼 초 이내로?
오케이, 삼 초.
아!
어, 개인당 삼 초 이내, 어, 어.
뭐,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와.
와, 이렇게 공격을 한다고?
아, 까비. 아, 아, 까비.
와.
어, 왜 안 집혀, 이거?
<laughs>
아, 술 밴당했어, 뭐야?
아, 내 차례다. 아.
진수야, 삼 초 이내로 하자며.
삼 초 지났는데?
어, 어. 아, 아, 아. 어허. 간만에 좀 하겠습니다, 진짜.
어?
그걸,
아니, 어?
예?
음.
여기서 보관한다고?
어허.
이걸 보관한다고요?
알아!
와, 여기 와인, 와인 저축하는 데네.
와인 냉장고였어, 여기?
어, 어?
오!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laughs>
진수, 진수패, 진수패.
뭐야? 아, 뭐야? 말도 안 돼. 넘어갈래, 턴!
진수 맥주병으로 일 스택.
네.
아,
맥주병으로 만든 거야.
맥주병 이만, 이만 만난 거죠?
아, 딱 이거
오케이.
아마 더 할 수 있네. 개꿀인데 이거?
아, 맞아. 근데 자기 턴에 죽으면 한 번 더 해요.
아, 이거 버 뭐야?
바로 자기.
뭐야?
응?
뭐야?
뭐야?
나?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게임
어.
아니 왜 나
버그.
가운데 버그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내 손인데 왜 민수형 거냐?
<laughs> 뭐지?
이게
누가 리님
게임 버그.
뭐야? 이게 뭐야?
눌렀네. R키 눌렀네, R키.
한번 창? 음. 어, 맨 위에 거 떨어져도 되는 건가?
아, 아, 아. 들리는데? 어?
뭐야?
<laughs> 뭐야?
어? 뭐야 이거?
게임 개판이네. 아, 개판이네, 게임.
아니 다들 뭐해?
아이, 뭐야 하는겨.
아, <clears throat>
게임 개판이네.
원래 젠가는 이렇게 해야지.
아, 재, 재밌, 재밌어.
아니 무슨
아,
내, 내 턴이 안 오네? 아.
진수야 너다.
재밌었어. 아. 나야? 나야? <laughs> 지금 채팅 보고 있었네.
어.
혹시, 혹시 주무셨어요? 아니죠? 예.
아니야, 아니야, 재, 재밌어요. 예, 너무 재밌어요.
예.
예.
<laughs>
너무 재밌어요.
어, 그 맥주병 다 쓰지 마세요.
뭐?
저 하나 썰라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어.
진수야 그냥 어, 그냥 엎어. 책상 엎어.
두, 두 개 뽑으려고?
이거 다 안 되네, 이거? 어, 두 개 뽑으려 했는데. 앙?
<laughs>
어, 광성아.
한 번에 두 개 하면 지는 건가?
패배, 패배 처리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아니야, 두 개 뽑으면 패배 처리 될 것 같은데?
패배 처리돼?
아.
아, 아,
와!
<laughs> 너무 많이 뽑으셨는데요?
아.
그만하죠.
<laughs>
그만합시다.
아, 그만해요.
예.
너무 재밌었다.
내기가 합시다.
예,
예.
와.
재밌었다. 그러면 민수 만난 건가요?
오케이.
예, 예, 저 때려주세요.
여기서 마무리. 예.